이프온리는 이렇게 말해. 만약 다시 한번 기회를 준다면 나는 모든 걸 다르게 할 거야. 우리는 종종 잃어버린 후에야 그 소중함을 깨닫곤 합니다. 하지만 만약 시간을 되돌릴 수 있다면 당신은 어떤 선택을 할까요? 샘과 리비는 서로를 사랑하는 연인입니다. 하지만 바쁜 일상 속에서 그들은 점점 멀어져 가고 결국 비극적인 사고로 리비를 잃게 됩니다. 샘은 깊은 후회 속에서 살아가다가 우연히 시간을 되돌릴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됩니다. 그는 리비를 구하기 위해 몇 번이고 시간을 되돌리지만 매번 새로운 문제에 직면하게 되죠. 샘의 여정은 우리에게 묵직한 질문을 던집니다. 우리는 왜 잃어버린 후에야 소중함을 깨닫는 걸까요? 샘은 시간을 되돌릴 때마다 더 나은 선택을 하려고 노력합니다. 하지만 그는 점차 깨닫게 됩니다. 진정한 행복은 완벽한 선택이 아니라 지금 이 순간을 소중히 여기는 데 있다는 사실을요. 우리도 마찬가지 아닐까요? 항상 더 나은 시기를 기다리며 현재를 소홀히 하고 있진 않은가요? 오늘 하루 당신은 사랑하는 사람에게 충분히 관심을 표현했나요? 이프온리는 이렇게 말해. 지금 이 순간이 가장 소중한 시간이다. 우리도 스스로에게 물어야 합니다. 우리는 지금 이 순간을 얼마나 소중히 여기고 있는가?